오늘도 열심히 열심히 능이 삐아리. 지금 능이가 날씨가 지금 완전 지금 뭐 아침에 가을바람과 가을 햇살. 오늘 능이 산행인데 사실 뭐 지금 능이가 나왔어요. 아유, 뭐 50원짜리 동전, 그리고 먹버섯과 싸리버섯, 요렇게 앞에 가는 우리 김실장과, 그리고 여러분들 그저께 제가 올린 송이버섯, 갈송이버섯 댓글에다가 왜 작년 거를 올리냐, 장난치냐 이러는데 정신이 나간 것 같아. 아니 무슨 뭐 대단한 걸, 뭘 대단한 걸 올린다고 뭐 작년 송이를 뭐 장난치니 어째네, 또 슬슬 이런 애들이 나타나는데, 아니 도대체 어떻게 살아온 거야? 난 이해를 못하겠어. 아 진짜. 여기서부터 까치버섯, 먹버섯, 곰버섯 포인트. 이쪽에 아유, 요근방부터 어우, 쌀이가 아주 뭐 그냥 참쌀이가 아주 그냥 이렇게 아주 잘 컸습니다 지금 이렇게. 근데 먹버섯이, 야, 이쪽 라인이 먹버섯이 아유, 안 나왔나 보네. 야, 안 나온 거야? 안 나온 거야? 아.
아, 안 나왔나? 안 나왔네. 아직 여기 왜 안 나왔을까? 그러니까 커, 여기 있게. 꽝 다 나갈지 모르니까 일단 꾀꼬리부터 채취. 그렇지. 이렇게. 아니, 근데 어떻게 놨길래 이게 다 망가졌어? 냉장고 안 놨었어?
냉장고 넣었는데 오래되니까 막.
아. 오, 꾀꼬리 엄청 많네, 여기. 사이즈가 좋아서 이 정도 사이즈는 먹을만 하지. 꾀꼬리들이 요렇게 요렇게. 아우, 뭐 상태 좋은 것만 요렇게. 지금 먹버섯 포인트 실패하고 지금 싸리버섯 포인트로 왔는데, 아, 없네, 없어. 이렇게 없어, 없어, 없어. 아, 이쪽 포인트도, 야, 이런, 이런, 이런. 아, 더워. 아, 없네. 올해 능이버섯이 9월 요번 일요일 날이 백로 기점으로 저는 요번 주부터 시작될 거라 생각했는데 아직까지 유생들도 안 보이는 것이, 아, 다음 주부터 나오려나 얘네들이? 온도가 지금, 밤 온도가 지금 한 20도, 19도 이 정도로 떨어졌는데 떨어지기는 유생도 안 보이네. 능이버섯이 안 보이면 보라쌀이라도 열심히 따서 가야겠다. 어우, 사이즈 뭐 아주 이만합니다 지금 보라쌀이들. 지금 뭐 어느 동네는 지금 뭐 보라싸리가 끝났다고 하는 데도 있는데, 어우, 이쪽에는 뭐 상태 깨끗하고 사이즈 좋은 보라싸리들이 묻어주고 이렇게 계속 또 이렇게 나오는, 지금 막 나오는 애들도 있고, 이렇게 막 줄로다가 계속 이어지는 보라싸리들. 쌀 있다.
어?
쌀이.
쌀이요?
<laughs> 쌀이도 따가야지. 오야야야, 저기서 해가지고 이게 지금 봐봐. 이쪽 라인들이 내려가면서 다 쌀이밭이거든?
예.
바위빵이 또 보라쌀이 또 이렇게 웅장하게 요렇게 쫙 또 그냥 요렇게 폭포수로 내려온 아주 그냥 이 보라쌀이들 아주 기가 막히지 뭐. 요렇게. 예, 쌀이 따세요. 요렇게 아주 그냥 이쪽에 쌀이의 왕, 싸리버섯의 왕, 요렇게 송이쌀이. 얘가 싸리버섯의 왕이다. 어우, 향 아주. 이거 안 먹어봤지?
네, 저는 쌀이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아, 그래? 이거 맛있지?
콩이 향이 나요?
송이처럼 밑둥도 생기고 향도 있어. 그래서 송이쌀인데 아무튼 괜찮지. 능이버섯이 올해는 백로전에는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했었었는데, 뭐 일단 오늘부터 능이 산행을 제가 시작했으니까 좀 며칠 더 정찰 산행을 다니면서 이제 어느 어느 부위, 어느 곳, 어느 지대, 높이 이런 걸 확인하면서 조심스럽게 능이 본격적인 채취 시기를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오늘 같은데도 좀 빨리 나오는 포인트긴 한데 안 보여주네. 아이고, 안 보여줘.